어그로 상대 멀리건입니다. 하급벽옥 주문석, 도적 상대로 강한 3코 하수인을 자르는데 용이합니다. 급속성장, 마나 펌핑은 드루이드의 핵심입니다. 휘둘러치기, 마찬가지로 도적의 3코 하수인을 자르는데 유용합니다. 퍼져나가는 역병, 홀수 성기사를 상대로 들고 가주시면 쉽게 카운터 치실 수 있습니다. 컨트롤 상대의 멀리건입니다. 급속성장, 마나 펌핑은 드루이드의 핵심입니다. 육성, 궁극의 역병이 있다면 무조건 마나 수정을 획득하기, 아니면 웬만한 상황에서는 드로우보다 마나 펌핑이 효과적입니다. 역병의 드루이드 말퓨리온, 빠르게 변신하여 매턴 영능으로 3D를 누적 가능합니다. 궁극의 역병, 급속성장이나 육성 등으로 마나 펌핑 카드가 잘 잡혔다면 같이 들고 가줍니다. 10턴에 칼같이 쓰는 역병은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기본적인 운영법입니다. 빠른 마나 펌핑은 모든 드루이드 덱의 핵심입니다. 급속성장과 육성을 통해 마나 수정을 펌핑하시고 궁극의 역병으로 다시 카드를 보충하시는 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기본적인 콤보는 속삭이는 숲이나 퍼져나가는 역병을 사용하여 필드를 채운 뒤 숲의 영혼으로 광역기에도 버티시는 필드를 만들어주세요. 최근에는 깔깔대는 발명가나 사로나이트 노예를 통해 필드를 채운 뒤에 숲의 영혼 연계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필드를 강화해 주신 다음에 다음 턴 갈림길이나 야생의 포효로 한 번에 강한 딜을 넣어주세요. 어그로 운영법입니다. 생존이 우선입니다. 살기 위해서 카드를 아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매턴 최대한의 카드를 사용하여 막아내고 속삭이는 숲을 사용한 뒤 야생의 포효로 정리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만약 상대가 필드를 무시해버리면 숲의 영혼을 사용해 필드를 강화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홀수도적의 경우 10턴까지 끌고 가서 역병을 쓰면서 비전폭풍까지 깔면 뒷심 차이로 쉽게 이기실 수 있습니다. 죽기로 변신하실 때는 1호 도발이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좋습니다. 매우 유리한 상황일 땐 독성을 선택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매턴 영능을 사용해주세요. 컨트롤 운영법입니다. 토큰 드루이드가 압박을 하기 위해선 8마나 수정이 있어야 압박이 수월합니다. 그래서 급속성장과 육성을 통한 빠른 마나 펌핑이 중요하고 그 이후에는 역병을 사용하여 키카드를 찾아 콤보를 쓰셔야 합니다. 한번 필드를 깐 후 그 필드가 유지되게 숲의 영혼을 사용하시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컨트롤 덱이 어그로보다 사실 이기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사제의 영혼의 절규나 흑마법사의 고드프리경, 그리고 공허군주는 토큰 드루이드에게 매우 치명적입니다. 그런 매치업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더욱더 빠른 마나 펌핑이 중요시되고 상대가 그 카드들을 내기 전에 압박을 해주세요. 이런 매치업일수록 한 턴에 끝내기보다는 몇 번의 딜 누적으로 끝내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짜잘한 팁이 아닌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 속삭이는 숲은 토큰 드루이드 미러전에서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오히려 퍼져나가는 역병으로 필드가 역전당합니다. 무조건 한 턴 안에 게임을 끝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과감하게 달려주시는 것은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템포 법사 느낌처럼 하수인으로 딜 누적을 해놓고 궁극의 역병 휘둘러치기 위해 주문카드로 킬을 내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갈림길과 야생의 포효의 차이점은 갈림길은 공격력 버프를 준 이후에 공격력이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턴에 한 번 더 공격 기회가 있으시다고 판단되시면 갈림길을 사용해주시고, 그렇지 않고 교환을 하거나 다음 턴에 사라질 필드라고 판단이 되시면 야생의 포효를 사용해주세요. 궁극의 역병은 모든 드루이드의 핵심 카드입니다. 비전 폭군이 있기 때문에 만약 카드가 한 장 타는 상황이라면 과감하게 사용해주셔도 좋습니다. 궁극의 역병 말고도 10마나에 가까운 플레이가 가능하다면 궁극의 역병을 아끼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사용해주세요. 갈림길의 유연한 사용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체력이 부족하고 주문석을 강화해야 된다면 방어력을, 콤보 카드나 마나 펌핑 카드를 찾아야 된다면 드로우를, 필드에 있는 하수인을 강화해야 한다면 공격력을 사용해주세요. 짧은 플레이 영상 보시고 가겠습니다.
맞서 싸운다.
나 책 가져간다.
이거 재밌겠군.
내 밀림에서 나가. 나 책 가져간다. 내 밀림에서 나가.
어머, 너 내 거 할래?
You what?
달콤한 정수. You what?
We're moving through the night like we're from a different star, flying over streets and the broken hearts. But they can't even touch us, we found a different beat. Paradise is waiting and we bought the lease. Ooh, getting caught in the maze, there's so many that never get out of. They're feeding the fears and the doubts. Ooh, but we're golden, we run to the end and we run without shame. We own the game. And we ride on the flames till the morning light. Baby, 'cause we're dynamite. Ain't nobody gonna hold us down. Break all the rules, let them run and hide. Baby, 'cause we're dynamite. Gonna let the world know.